매일 저녁 한 분의 스님을 만나 뵙니다. 오늘 저녁 우리 스님. 오늘은 전국 비구니의 해인사 자비원 광명노인요양원 원장이신 동건 스님 만나 뵙겠습니다. 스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예, 스님 이름이 너무 길어서 제가 한참 읽었습니다. 우리 광명노인요양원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예. 사회복지법인 전국 비구니 해인사 자비원이라고 하는 법인 안에 광명노인요양원이 산하시설인데요.
예. 예.
이 광명노인요양원은 합천 가야산 자락에 위치한 장기 요양기관으로 노인성 질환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을 돌봄하는 곳입니다.
예. 예, 그렇군요.
지금 현재는 한 66명의 어르신과 스님들이 함께 생활하고 계십니다.
예. 예. 아, 이 뭐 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너무 훌륭하다고 익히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광명노인요양원.
아, 감사합니다. 그 옆에 이제 해인사 자비원이라고도 있는데요.
<laughs> 예, 예.
그것은 이제 혼자 거주하는 토굴이 아닌 그 대중생활 거주지로서 스님들이 각자가 수행 정진하시고 공양 시간만큼은 함께 하시면서 대중의 안부를 확인도 하고 또 대중 울력이나 사중에 결정될 일들이 있으면 대중공사로 의견을 나누기도 하는 비구니 스님들의 그 대중 함께 거주하는 그런 그 기도 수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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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인사 자비원은.
예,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전국 비구니의 해인사 자비원이 사회복지 법인인데 이 자비원 산하에 이제 광명노인요양원이 있는 거고요. 그죠?
사회복지법인 전국 비구니 해인사 자비원이라고 하는 법인 안에 해인사 자비원이라고 하는 스님들이 한 50분 정도 사시는 곳이 있고, 광명노인요양원에 또 66명의 어르신들이 또 따로 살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쨌든 이 광명노인요양원의 원장은 또 이 동건 스님, 우리 스님 계시고, 그죠? 예.
네네.
그렇군요. 요즘 이 요양원 운영에 특히 이 비구니 스님들께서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것 같습니다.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노령 인구가 또 많아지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또 이제 비구니 스님들이 이제 복지가 활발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우리 그 노 비구니 스님들의 노복지도 고민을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 노 비구니 스님들의 사후라든지 그리고 노후에 대한 부분들을 함께 고민하기 위해서 이런 양로시설, 그러니까 장기요양기관으로 이렇게 같이 등록해서 또 이렇게 어르신 스님들을 또 돌봄을 할 수 있는 곳을 만들기도 합니다.
예, 예. 그렇군요.
네.
근데 지금 이게 광명노인요양원은 그러면 이게 스님들만 계신 것은 아니죠?
지금은 스님들, 노 비구니 스님들 33분 계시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제가 어르신 노보살님들 33분이 계시고, 그래서 이게 66명이세요.
예. 예, 그래서 66명. 예, 예, 예. 그렇게 지금 계시는군요. 그렇군요.
네네네.
그러니까 이런 광명 노인 요양원 같이 이렇게 같은 노인 요양원이라도 우리 불교계에서 좀 하고 이러면은 좀 일반인 운영하는 거랑 좀 다르다 이렇게들 많이 생각하시더라고요. 어떤 점이 좀 차별화될까요?
저희 이제 스님들이 많으신 여기 광명노인 요양원은 그대로 당신들이 젊으셨을 때 수행 정진하고 계셨던 이런 모습들을 그대로 혼자 이제 생활하시기는 이제 힘든 부분들을 이 요양원이라고 하는 이 체계에
예. 예.
이렇게 기도도 하시고, 또 여기에는 광명선원이라고 그래서 선방도 있어서 이렇게 동안거 하안거도 나시면서 또 이 수행을 꾸준히 이렇게 엮어가면서 하는 수행 찾아보니까 이런 부분들은 또 불교에서 하는 곳은 스님들의 일상이 좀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계속 불교에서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더 많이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예, 예. 예. 예.
또 그곳이 또 당신들의 보금자리 마지막 차후까지 갈 수 있는 곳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니까 불교 있는 요양원에서 만들어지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맞습니다. 그런 의미를 더 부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벌써 27일 다음 주 토요일이네요. 창립 3주년 행사를 봉행하신다고요?
네네. 네. 이거는 전국 비구니회에서 사회복지법인을 설립을 한 게 한 3주년이 됐어요.
예, 3주년. 예.
근데 해인사 자비원이라고 하는 이것은 지금으로부터 20년 전에 스님들께서 벌써 80여 분의 노스님들이 이 자리를 지켜주고 계셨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20년 세월이 그냥 이렇게 스님들이 지켜준 도량으로 마련해 있었는데, 지금 전국 비구니 회장님이신 융훈 스님께서 이것을 좀 더 체계적으로 그 노 비구니 스님들의 노복지라든지 이 전반적인 복지를 좀 체계적으로 해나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이 드셔서 사회복지 법인을 설립하셨어요.
예. 예. 예.
이게 이제 3주년이 된 거예요.
그렇군요. 아, 그래서 창립 3주년이군요. 예, 예.
네네네. 그래서 이제 이날 4월 27일 날 전국에 병원불자연합회 분들도 계시는데요.
예. 예.
이 의사 스님들하고 같이 오셔서 무료 진로봉사도 해주시고, 또 부산에 있는 쿠무다 공연도 이날 4월 27일 날 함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오셔서 즐겨주셨으면 합니다.
예. 그렇군요. 아유, 참.
네네네.
말씀만 들어도 푸근합니다, 스님. <laughs> 예. 스님, 이 광명 노인요양원에서 꼭 이루고 싶은 불사, 요것만큼은 좀 더 됐으면 좋겠다. 요런 바람이 있으시면 한두 가지만 소개해 주시죠.
네. 이곳이 가야산 해인사, 그 가야산 자락에 있어요.
예, 예.
근데 이제 이 좋은 도량에 그 전국에 혼자 계시는 노 비구니 스님들이 사실은 많으시거든요.
예.
근데 이곳을 몰라서 또 못 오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세요.
예.
근데 그런 노 비구니 스님들이 혼자가 아닌, 이렇게 전국 비구니에서 함께 할 수 있는 이 울타리에서 함께 할 수 있고, 또 이제 이 광명노인 요양원지 쪽에는 이제 스님들이 벌써 한 80명, 100여 분이 노 비구니 스님들이 계시다 보니까,
예, 예, 예.
이 좋은 터에, 꼭 이루고 싶은 저의 생활하다 보니까 꼭 필요하다 싶은 게, 편찮으신 노스님들께서 편히 이렇게 왕래하셔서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자그마한 내과 병원이 이 해인사의 여기, 가야산 자락에 하나, 우리 불 스님들이 이렇게 왕래할 수 있는 이 내과 병원이 하나 있었으면 하는 게 사실, 저희 불사 가장 큰 거고요.
내과 병원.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이거는 많은 의미가 있는데, 혼자 있은 노스님들이 노후뿐만 아니라 사후까지도 그 내과 병원이 있음으로 해서 돌볼 수 있는 일들이 너무나도 많은 거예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도 전국 비구니에서 할 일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예. 그렇군요. 꼭 이뤄주실 것 같습니다, 스님. <laughs> 예, 예, 예.
네, 꼭 부탁드립니다.
예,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스님.
네, 바람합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광명노인요양원 원장이신 동건 스님과 말씀 나눠봤습니다.